네, 안녕하세요. 아쿠아굿맨입니다. 오늘은 뱀장어 사료를 이용해서 여러가지 영양제들을 고기들에게 줄 건데요. 일단 이 뱀장어 사료는 이렇게 소분을 해서 인터넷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여기다가 이렇게 제가 자주 주는 것들인데요. 이게 면역력을 증강시켜주는 면역증강제고요. 이게 멀티비타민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소화에 좋은 효소들이 들어있는 거고요. 그래서 사료를 줄 때는 이걸 섞어주기가 어려우니까 이렇게 뱀장어 사료를 소분된 걸 사서 이제 제가 필요한 만큼만 만들어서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선은 이 사료가 있어야겠죠? 그리고 저는 이렇게 생긴 커피잔 마지막 부분 끝단을 이제 사용하는데요. 필요한 수량, 저는 보통 이제 한 5g 정도는 되더라고요. 그래서 필요한 수량을 이렇게 넣어주고요. 그 다음에 요거 장내 촉진해 준다는데 효과가 근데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좀 개인적으로 먹여보니까. 근데 이것 때문에 그런지 입질이 이렇게 활발하진 않습니다. 장어사료만 준다면 입질이 굉장히 활발할 텐데 양은 제가 주고 싶은 만큼 그냥 부어줍니다. 그리고 여기다 사실 원래 물을 섞어야 되는데 이 액체 사료들이지 않습니까? 충분히 흔들어서 액체 사료 대신에 이제 요 보통 1대1 조합이면 되기 때문에 이 정도로 넣어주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지금 첨가를 했습니다. 네, 이 상태에서 조금 얇은 쪽으로 이렇게 마구 비벼줍니다. 제가 이걸 사용하는 데 있어서 가장 장점은 끝에 이렇게 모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파면은 쭉쭉 파이면서 반죽이 잘 됩니다. 이거를 손으로 해도 되긴 하는데 웬만하면 손을 쓰지 않으려고 하기 때문에 최대한 손에 안 묻게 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네, 금방 보이시나요? 금방 이렇게 비벼졌죠? 네, 금방 비벼졌습니다.
자, 좀 비벼볼게요. 네, 이제 양질의 배합사료가 완성이 됐고요. 냄새는 그렇게 막 사료 냄새는 안 나요. 살짝 이 면역증강제나 이런 소화제 이런 냄새가 좀 나요. 그래서 고기들이 처음에는 약간 덜 먹거든요. 입질이 이렇게 생각보다 엄청나진 않아요. 자, 이렇게 비벼줬습니다. 간단합니다. 비비는데 한 3분 정도 걸린 것 같네요. 자, 이곳에 배합사료 한번 줘보겠습니다. 처음에는 고기들이 이제 brine shrimp 먹던 습관이 있어서 잘 내려가지 않아요. 근데 조금 지켜보면 내려갈 겁니다. 정말 한 마리도 안 내려가네요. 이렇게 안 내려갈 수가. 아, 내려가나? 아, 내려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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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간다. 예, 입질 냄새 맡았어요. 떡밥 냄새를. 떡밥 냄새를 맡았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었어요. 자, 이렇게 줌을 좀 당겨볼까요? 이 친구들이 이렇게 안 내려가지. 여기 이렇게 그냥 있네요. 딱히 이걸 먹는 게 어떻게 흥미는 없지만 어쨌든 고기들이 이걸 먹는다는 걸 보여드리고.